자신에게 실망하지 마. 모든 걸
네, 그렇습니다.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 오늘 가수 박구윤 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 코너 제목 외치면서 제대로 들어가야죠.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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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는 사람 둘이서 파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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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는 사람 둘이서 파티. 코너, 코너 제목 그대로입니다.
아, 좋다. 네.
아예 생파 모르는 청취자 두 분을 전화 연결할 건데요.
네.
저희가 부르는 노래 앞부분을 듣고 나머지 뒷부분을 같이 동시에 이어 불러주시면 성공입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가 코너명을 외칠 때마다 코 주름이 생겨서 너무 웃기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는데, 어, 두 분이, 모르는 사람 두 분이 동시에 불러야지 딩동댕이고, 뭐 한 명이 자신 있게 불러도 나머지 한 명이 모른다 그러면 가차없이 아,
예. 예. <laughs> 예. 그렇죠. 바로 갑니다. 아, 근데 이거 칠 때 좀 마음 아프지만 어쩌겠습니까?
네.
이 코너가 그런 컨셉입니다.
아, 그러니까요.
예, 저를 미워하지 말아주시면서, 예.
하지만 그래도 첫 문제부터 탈락을 해도 우리 푸짐하게 선물 쏘고 있으니까.
<laughs> 예. 아이, 그럼요. 저희는 마구마구 드립니다.
네, 맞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첫 번째 아 모르는 사람 나와주세요.
자, 예. 예.
네, 여보세요. 대구, 대구에 사는 최상구입니다.
아, 대구에서 연락 주셨네요.
아,
아, 지금 뭐 하면서 이렇게 연락 주셨어요?
저 일하다가 중간에 나와서 하고 있습니다.
아, 어떤 일 하세요?
아.
그냥 일반 회사 다니고 있습니다.
음.
<laughs> 그러면 지금 어, 뭐, 뭐, 뭐 어디 복도나 어디에서 노래를 부르셔도 되는 상황인 건가요?
예. 예, 그렇습니다.
아, 그렇구나.
이야.
저희가 이렇게 사전에 얘기를 들었는데 뭐 하루에 거의 만 보 이상 무조건 산책을 한다고.
어우, 진짜?
네.
예, 그렇습니다.
걷기를 좋아하시나 봐요.
예, 건강을 위해서 하고 있습니다. 예, 좋아하기도 하고, 예.
만보, 만보를 걸으시면 어느 정도 걸려요, 시간이?
약 한 시간 반 정도 걸립니다.
그러면 속보로요?
아.
아니면 일반 걸음으로요?
속도는 너무 빠르고 그냥 일반으로 걷고 있습니다.
어, 그럼 운동하는 코스가 어떻게 돼요?
아.
운동장에서 걸으세요? 아니면 그냥 이렇게 길 따라 쭉 정처 없이 떠도십니까?
네, 길 따라, 예, 가고 있습니다.
길 따라서.
아,
예.
그 걷다 보면 많은 생각이 날 텐데 주로 어떤 생각을 하세요?
그러시구나.
그냥 솔직히 아무 생각 없이 걷고 있습니다.
아,
<laughs>
예.
오늘도 걸으실 생각이세요?
예, 당연하죠.
아, 그러면 계속 아무 생각 없이 걷다가 오늘만큼은 집중을 하셔야 되는 아, 모르는 사람 둘이서 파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 아, 맞습니다. 자, 그렇지. 자,
예.
예.
잠시만 기다려 주시고요. 오늘의 두 번째 손님 함께할 듀엣 파트너 한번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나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제주 사는 김강숙입니다.
아, 네.
아이고, 또 제주도에서 연락 주셨네요.
제주도.
반갑습니다. 아니, 그 앞에 연, 앞에 연결되신 최상구님하고 인사 한번 나누세요.
예, 반갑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반갑습니다.
예.
예.
네.
근데 앞에 연결된 우리 최상구님께서 걷기를 좋아하신다고 하는데 혹시 우리 김광수님은 걷는 거 좋아하세요?
네.
걷는 건 무지 싫어했는데요.
네.
네. 싫어하셨는데.
우리 싫어했는데 지금 올레길 많이 걷고 있어요.
어, 올레길.
아, 제주 올레길이요?
예, 예, 예.
참, 제, 제주 사시면 좋은 점이 뭐예요? 이렇게 올레길 산책하는 것도 좋고 또.
예, 일단은 공기가 맑다.
네.
아.
예, 바다색이 옥색이다.
네.
녹색이다.
그다음에 돌이, 돌 색깔이 저기 화산석이라 너무 이쁘잖아요.
맞아요,
네.
예, 예, 예.
맞아요.
그게 제일 좋아요.
제주도가 고향이세요?
아, 제주도가 원래 고향은 아니고, 고향은 원래 경남이에요.
네.
경남 고성이고, 인천에 살다가 제주로
와.
네.
이주했어요.
아이고, 그러시구나.
아. 아, 혹시 뭐 실례가 안 된다면 김광수님은 하루에 그럼 몇 보만 걸으시는지?
예, 예, 예. 몇 번, <laughs> 지금 이제 다이어트 목적으로 우리 신랑이 맨날 끌고 나가요.
<laughs>
못 이기는 척 따라 나가는데, 꾸준히는 하고 있어요.
네. 네.
한, 하루에 한 1시간 정도 걷거든요.
아이고,
아, 네.
예, 거기 운동기구도 있고, 예, 예, 예,
참 그게 건강에 좋습니다.
아,
예.
맞아요. 예.
그냥 괜한 이런 신경전을 제가 이렇게 붙여놓으려고 했는데, 아, 오늘은 <laughs> 서로 팀 플레이가 중요합니다.
네.
예, 이게 한 시간 반 걸어야 만보라 그러셨잖아요.
<laughs> 예.
제가 숫자 계산을 딱 해보니까 한 시간에 한 팔천이백 보 정도
네. 아, 네.
아, 예, 예.
예상해 봅니다.
<laughs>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아, 그러면, 어,
아, 알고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또 어떻게든 공통점을 어, 우리가 찾아서 어, 걷기로 하나 된 이 팀.
네. 예. 예.
우리 대구에서 오신 최상구님, 우리 제주에서 오신 김광숙님 두 분 케미가 궁금한데요.
예, 바로 밸런스 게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하나, 둘, 셋 하면 골라주시면 됩니다. 초침 큐!
자, 여름 휴가지 산 아니면 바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바다,
바다!
오, 좋아하는 계절은 여름 대 겨울.
오,
하나, 둘, 셋.
둘, 셋.
여름,
겨울!
아, 등산 후 먹고 싶은 건 파전 대 도토리묵.
아,
하나, 둘, 셋.
파전.
파전!
오.
와, 두 문제 맞추셨어요.
와, 이거는 뭔가 뭐 유, 뭐 의도한 건 없었지만 어, 두 개나 맞으셨어요.
아, 아, 그럼요.
이 정도면 그래도 느낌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방금 전 팀은 세 개 다 맞았는데 어, 사실 네, 그랬습니다.
네, 네, 예, 좀 꽁꽁 묶어라를 잘못 묶으셔가지고, 예.
예, 잘못 묶으셔가지고 네.
자, 그래도 두 분의 활약을 기대하면서 바로 저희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합니다. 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마세요.
어!
와우.
여자인, 예.
차표 한 장 손에 들고
떠나야 하네.
아가네.
안 돼!
아, 이거, 아, 소중한 사랑 이렇게 보내기 싫은데 고마웠어요.
안녕히 가세요, 여러분.
아니, 이게 지금
안녕히 가세요.
그래도 매일매일 열심히 걸으시길 바랄게요.
줘요. 나도 딩동댕 치고 싶었어요. 마음 아프다.
아,
아, 작가님이 이렇게 아니 그걸 왜 부르냐고 청취자분들 더 속상하게 속으로 부르시라고.
아, 정말 차표 한 장 손에 들고 떠나셨어요. 그냥 떠나셨어요.
속으로 부르면 아냐고 이거를 내 마음을 또 표현해야지 작가님, 그죠?
아, 진짜 와.
아, 그래요, 그렇습니다.
아유, 네, 네,
아, 이게 정말 이게 쉬워 보이는데 이게 바로바로 이게 딱 안 나오나 봐요.
안 나옵니다.
하지만 저희는 그냥 보내드릴 수 없죠.
그렇죠.
치킨 쿠폰 그리고 떡 케이크 갖고 가셨습니다.
아유, 다행입니다.
아, 예.
그 열심히 걸으시면서 어, 때로는 <laughs> 조금 더 속보도 하시면서 어, 건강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예.
어, 저희 뭐 어떻게 할까요?
네. 노래 하나 듣죠, 뭐.
아, 그럴까요? 아쉬움을 좀 안고 우리 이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
예. 예. 예.
송대관의 차표 한 장 보내드립니다.
아따, 거시기 하요.
아유.
차표 한 장 손에 들고 떠나야 하네. 예정된 시간표대로 떠나야 하네. 너는 상행선 나는 하행선, 열차에 몸을 실었다. 사랑했지만 갈 길이 달랐다. 이별의 시간표대로 떠나야 했다. 달리는 차창에 비가 내리네. 그리움이 가슴을 적시네. 너는 상행선 나는 하행선, 추억이 나를 울리네. 차표 한 장 손에 들고 떠나야 하네. 예정된 시간표대로 떠나야 하네. 너는 상행선 나는 하행선, 열차에 몸을 실었다.
사랑했지만 갈 길이 달랐다. 이별의 시간표대로 떠나야 했다. 달리는 차창에 비가 때리네. 그리움이 가슴을 때리네. 너는 상행선 나는 하행선, 추억이 나를 울리네. 사랑했지만 갈 길이 달랐다. 이별의 시간표대로 떠나야 했다. 달리는 차창에 비가 때리네. 그리움이 가슴을 때리네. 너는 상행선 나는 하행선, 추억이 나를 울리네.
송대관의 차표 한 장 듣고 왔습니다. 방금 어, 아주 어, 마음 아프게 그냥 떠나보낸 우리 두 분의 그 곡이었죠.
네. 네. 예. 이 노래였죠?
네.
예.
우리 바로 다음 아 모르는 사람 모셔보도록 할게요. 여보세요?
아모르 파티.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디에서 사시는 누구실까요?
네, 부천에 사는 우수환이라고 합니다.
아, 우수한님, 우수한 성적으로 오늘 세 문제를 다 맞추시지 않을까라는
아, 부치. 아, 우수. 아. 우선 성함부터 너무 기대가 됩니다.
생각을 합니다. 아, 뭐 하다가 전화 받으셨어요?
네.
아, 식당 운영 중인데요. 지금 고기 작업하고 있어요.
어.
아이고, 그럼 고깃집이네요.
아.
네네네.
그러면 어, 돼지고기, 소고기, 닭고기 어떤 고기인가요? 양고기 뭐.
어, 돼지고기인데 저는 이제 돼지 얼굴살만 팔아요.
네. 얼굴살.
어.
오.
막 볼살 이런 건가요?
그렇죠. 그런 거. 네.
그럼 어, 그럼 우리 가게 자랑해 주세요.
아, 특수 부위.
아, 자랑이요?
예.
어, 저희 가게는 뭐 삼겹살 이런 거하고 다르게 말씀드렸지만 흔치 않은 부위라 이게 좀 특이성이 좀 있어요.
예. 그러게. 예.
아.
어, 그래갖고 일단은 접하지 않은 거라 일단 다들 좀 맛있어 하시고,
아, 궁금하다.
아.
네.
아니, 우리
예.
네네.
사장님께서 어, 만약에 추천하는 이 특수 부위 중에서 가장 별미라고 생각하시는 부위가 어디신가요?
네. 네. 어, 손님들이 일단은 그 덜미살이라고 해서 목덜미 좀 있는 건데, 네네네.
목덜미.
이제 꼬들살이라고도 좀
어.
아, 아유
하거든요.
네.
어, 네.
맛있겠다.
아.
그러니까 말 그대로 식감 자체가 꼬들꼬들해갖고
예.
네.
많이들 그거를 이제 대체로 좋아하세요. 네,
예.
어.
그 부위를.
시간 되면 태진 씨 데리고 제가 갈게요. 아,
어.
네, 꼭 오세요.
너무 궁금하지 않아요, 태진 씨?
네네.
이 맛?
아, 저 되게 궁금한데요.
꼬들살 진짜 궁금하다.
꼬들살?
아, 예.
어, 알겠습니다. 근데 뭐 평상시에 뭐 트로트를 많이 들으시는지 즐겨 들으셨는지.
네네, 즐겨 듣고요. 좋아해요. 네.
아, 그래요? 오늘 자신, 자신 있으세요?
네네.
아, 그럼요. <laughs>
어, 알겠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자, 하지만 또 우리 파트너는 또 어떤 분을 모시게 될지 아직 모르죠?
예. 자, 두 번째, 아, 모르는 사람 나오세요.
네.
아모르 파티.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어디 사는 누구실까요?
예, 저 일산에 사는 이현주예요.
아, 일산.
아, 목소리가 태진 씨 딱 목소리만 들어도 흥이 많으신 분이에요.
아, 흥이 많으세요. 혹시 고깃집 하시나요?
아니요.
아, 아니에요?
<laughs> 저는, 저는 주민센터에서 라인댄스랑 가요장구 배우고 있는데요.
네. 아,
아.
오늘은 라인댄스 가는 날이라 지금 준비하고 있었어요.
아이고 재밌겠다.
와.
네.
라인 댄스 하신다고 하면은 가요장구, 그러면 음악을 좀 많이 들으시고 부르시고 또 들으면서 춤도 추실 텐데, 예, 그 라인 댄스 하시면서 좋은 점이 어떤 점이 있어요?
아, 네네네. 좋은 점이요? 적당히, <laughs> 적당히 유연성도 있고요.
네.
네.
예, 유산소 운동도 되고,
네.
네.
리듬감도 있고, 너무너무 좋아요.
아. 아, 근데 일단
야.
삶의, 삶의 활력소가 되는 것 같아요.
일단 목소리에서 흥이 엄청 느껴지는데, 아, 한번 기분 좋은 대로 한번 소리 한번 질러볼까요?
예. 네.
꽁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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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싸!
오, 하!
<laughs> 아, 꽁따라 꽁따라 꽁따라.
쿵따라 쿵따라.
아, 흥이 기본적으로 많으셔. 그러니까 이게 장구 리듬이에요?
네네.
아,
아, 어,
가요장구, 가요장구도 배우고 있는데,
네.
예.
네.
엊그저께, 저기, 지난 토요일 날, 알미공원에서 축제했거든요.
네.
효도잔치?
네.
네네네네.
거기 공연도 갔었어요.
아,
공연도 했어요.
아, 그렇구나.
아, 봉사도 하시는구나.
와,
아유,
네네.
효도잔치까지.
대단하십니다. 예, 두 분 서로 인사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우리 부천에서 고깃집 운영하고 계신 우수한 사장님, 지금, 어, 파트너 너무 약간 든든하지 않으세요?
네, 좋으신 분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자, 예.
오늘, 오늘 정답, 아, 올 정답은 없었거든요?
네.
꼭 화이팅 하시길 바랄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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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게임 들어가기 전에 우리 저 두 분의 케미를 알아볼 밸런스 게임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대됩니다.
자, 소신 있게 골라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초침 갑니다. 큐!
고기 먹을 때 파절이냐, 양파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파절이?
사다리!
내가 더 자신 있는 건 춤이냐 노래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노래.
노래!
오우.
치킨은 역시 양념치킨 아니면 후라이드 치킨. 하나, 둘, 셋.
양념.
프라이드!
아,
<laughs>
아, 그러니까요.
두 문제 맞췄어요. 어, 근데, 아, 근데 박력 있고 이 타이밍 정확하고, 예, 리듬 타는 거 보니까, 아, 이 진짜 이번은 세 분, 세 문제 다 맞추실 것 같다는 희망이 좀 보입니다.
예. 정확해요. 예. 어, 특히 우리 이현주님 목소리의 파이팅이 정말
예. 아,
아,
엄청납니다.
아니, 아니, 현,
엄청나요.
감사합니다.
이현주님, 파절이 한 번 더 불러주세요.
네.
시작.
네?
파절이 한 번 더 외쳐주세요. 시작.
사다리!
아, 됐다.
<laughs> 자, 하지만 제가 미리 팁을 말씀드리자면 너무 이 급해서 이제 너무 뭐 몸이 앞서서 빨리 해버리면 서로 안 맞기 때문에 잘 시간 맞춰서 불러주셔야 됩니다.
<laughs> 예. 음. 그렇죠.
호흡이 중요합니다.
네.
네.
아시겠죠? 자, 준비되셨으면 우리 노래 퀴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한번 파이팅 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화이팅!
파이팅!
바로 갑니다.
아! 앉으나 서나.
당신 생각.
당신 생각
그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얼굴 오늘은 놀고 싶어라.
아이고, 어떡해.
아니, 어, 어, 우리, 우리 우수, 우수하지 못,
우수아님, 얼굴은, 얼굴은 묻었는데, 얼굴은 묻었는데, 이거.
아! 우, 우수, 우수하셨,
얼굴은 묻었어.
묻었어. 뭐, 얼굴, 아, 이거 질문을 바꿀 걸 그래.
이게, 아이, 이게 가슴에 까지만 할 걸.
아, 이거 그대 가슴에 했으면, 그러니까요.
그럼 얼굴을 묻고 따라 들어왔을 텐데 내가 얼굴을 묻고 따라 들어오다가 놀랐어.
아! 아, 그냥 지금, 그래서 당황하셔서 멈췄어요. 아, 이거는, 아, 이건, 이거 선배, 선배님이 잘못하셨네요.
멈추셨어요. 예, 뭐 여긴 뭐 제가 악역입니다. 예, 다 제가 잘못했다고 하시죠, 뭐.
<laughs>
예, 하지만 그냥 보내드릴 수 없습니다.
아, 네.
치킨과 떡케이크 양손에 가득 들고 가시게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 그 치킨도 한 분은 후라이드, 한 분은 양념 이렇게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이고, 예.
아, 역시 이 코너 오늘도 재밌네요.
아, 아, 재밌습니다.
네, 아, 많은 분들께서 참여가 어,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래도 더, 더 신청해 주시길 바랄게요.
예. 예.
어디로 신, 신청해 주시면 되죠?
예, 문자번호 샵 팔천일 번, 짧은 건 오십 원, 긴 건 백 원, 스마트 라디오 미니는 무료고요.
네.
말머리에 참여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 오늘도 정말 저는 그냥 진행만 하면서 행복한 시간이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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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어떠셨어요?
아, 저도 우리 태진 군하고 이렇게 호흡이 점점 맞아간다는 자체만으로도 아모르 파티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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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야, 근데 사실 이 가면 갈수록 기대감도 크고 조마조마도 크고 이 코너는 정말 쫄깃쫄깃한 그런 코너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니까.
이 코너 이름이 뭐죠? 아, 모르는 사람 둘이서 파티!
아, 모르는 사람 둘이서 파티. 아, 점점 입에 착착 달라붙고 있어요.
예. 아, 좋습니다.
네, 아, 무엇보다 많은 분들께서 또 들으시면서 제가 느끼기엔 딱 이러실 것 같아요.
예.
아, 나 이거 할 수 있는데, 이거 잘할 것 같은데, 충분히 할 것 같은데, 이걸 못해?
음, 네. 네.
이러시고.
그런 분들은 신청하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어, 다음 주 함께 할 때까지 우리 선배님 꼭 목 챙기셔야 됩니다.
예. 네. 네.
이거 목 물이 많이 가거든요.
알겠습니다. 예.
네.
아, 모르는 사람.
<laughs> 네, 목 챙겨서 다음 주에 다시 만나길 바라겠습니다.
아, 예. 끌어올려야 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후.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 이제 마칠 시간입니다. 이렇게 즐기고 웃고 떠들고 아 소리도 지르고 했는데 벌써 마칠 시간이냐. 아 어떻게 이렇게 빨리 지나간 건지. 적어도 여러분들의 어, 작은 반찬거리 밥도둑 되었길 바랍니다. 아, 오늘 팔공공구 님께서 사연을 보내주셨는데 아빠가 돌아가신 지도 사십 년이 다 되어가네요. 너무 어린 나이에 돌아가셔서 별다른 추억은 없지만 아빠가 트롯을 너무 좋아하셔서 저를 무릎에 앉히고 늘 불러주시던 노래가 주현미의 비 내리는 영동교입니다. 아, 우리 팔공공구 님께서도 오늘 잠시나마 아버님 생각하시면서 들으실 수 있도록 이 노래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흐르고 있는데요. 주현미의 비 내리는 영동교 들으면서 저는 이만 인사드릴게요. 내일도 내 손 꼭 잡아줘요.
못 잊는 것은 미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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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문인가 봐. 밤비 내리는 영동교를 헤매도는 이 마음, 그 사람은 모를 거야, 모르실 거야. 비에 젖어 슬픔에 젖어 아픔에 젖어 하염없이 헤매이네. 밤비 내리는 영동교. 생각 말자 하면서도 생각하는 건 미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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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문인가 봐.